제가 2021년도 8월 14일 날 토요일 보는 전기기사 필기시험을 봤는데요. 보고 와서 채점을 해보니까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준비 기간을 한 달 정도 했는데 너무 쉽게 생각을 한 것 같고요. 60점 만점에 한 44점 맞은 것 같아요. 전기자기학 9점, 전력공학 8점, 전기기기 10점, 회로이론 및 제어공학 9점, 전기설비 기술 기준 및 판단 기준 8점. 제가 쉽게 생각했던 전력공학이랑 전기설비 기술 기준 및 판단 기준도 점수가 안 나왔고요. 준비 기간이 좀 짧긴 했습니다. 한 달 정도 됐는데요. 과년도 문제풀이 위주로 해서 준비를 했는데 한 두 번 또 제대로 못 본 것 같아요. 한 번 정도 봤나? 제대로 못하고, 책은 이렇게 쫙 많이 샀는데 거의 풀지 않았고, 이게 과년도 나온 게 있는데 과년도 위주로 했어요. 과년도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제대로 한두 번 본 것 같은데 두 번도 제대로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도 자신감만 갖고 봤는데 떨어졌고요. 이걸 한번 봐보니까 전기기사 필기시험은 한 달 만에 열심히 하면 하루 10시간 이상씩 열심히 하면 되긴 하는데, 그렇지 않으면 한 기간을 한 2달 정도 잡는 게 좋을 것 같고, 과년도 위주로 해서 20개년이 있는데 우선 10개년만이라도 5번, 10번, 10번 달달 외우는 식으로 하고요. 그리고 기초적인 계산 문제는 암기를 해서 푸는 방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풀다 보면 아무리 외워도 계산 문제가 비슷하게 나오면 헷갈려서 딱 막상 시험을 이렇게 보면 틀릴 가능성이 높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번 한번 본 기준으로는 전기기사 필기시험은 좀 열심히 한다 생각을 하고 2달 정도 잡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또 너무 길면 또 시간 낭비가 되니까 한 2달 정도에 열심히 공부하는 거, 그리고 관연도 위주로 하되 20개는 하면 좋긴 한데 우선 10개년부터 달달 외우고 그 다음에 나머지 10개년을 공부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최소 5번 이상을 봐야지 막상 시험 봤을 때 헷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저처럼 한두 번 봐서는 답이 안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다시 다음 달 9월 12일 날 전기 공사기사 시험이 있는데 거기에 대비해서 준비할 거고요. 한번 실패를 했으니까 한 달도 안 남았지만 이론 공부도 좀 하면서 같이 관연도 위주로 해서 한번 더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. 다음 달 9월 12일 날 전기공사기사 시험을 볼 건데, 전기기사랑 전기공사기사는 과목이 한 과목밖에 차이가 안 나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. 이게 전기기사, 전기자기학 대신에 전기공사기사는 전기응용 공사재료 이렇게 한 과목만 틀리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나머지 네 과목은 일단 공부를 했으니까 더 접근하기 쉬워서 이 한 과목만 더 열심히 하면 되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력공학이나 전기 설비 기준 및 기술 기준 이 과목이 쉬워서 얕잡아 봤다가는 점수가 안 나오니까 쉬운 과목도 열심히 해야지 점수가 잘 나옵니다. 다음 주에 지금 원서 접수가 있으니까 다음 주 원서 접수하고요. 공부는 오늘부터 열심히 해서 한번 9월 12일 날 합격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